안녕하십니까, 위단하루 정석근입니다. 자, 이번 주에 바로 서하마가 있습니다. 코스가 상당히 좋죠. 그리고 날씨가 십 도에서 이십 도입니다. 상당히 기록이 잘 나오는 코스라고 제가 들었습니다. 왜냐? 저는 서하마를 뛰어보지 않았지만 코스를 보니까 광화문에서 출발합니다. 일단 광화문 자체가 평탄한 데입니다. 그리고 상암으로 골인하다 보니까 우리가 서울국제마라톤을 출발하는 역순, 그러니까 가을에 제이티비씨 대회 역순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만 약간 언덕이 있을 뿐이지 사실은 광화문을 끼고 뛴다는 자체가 평탄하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서울에서 기록이 잘 나오는 코스죠. 그래서 하프 기록이 아마 상당히 잘 나올 거예요. 레이스 전략이라 그러면은 하프는 보통 삼 킬로미터만 오버페이스 조심하시면은 나머지 기록이 잘 나와요. 초반 삼 킬로미터를 평소보다 조금 한 십 초 정도 느리게 킬로당 가시면은 후반에 그 삼십 초 버려지는 시간이 아닌 오히려 일 분, 일 분 삼십 초 더 빨리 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반에 삼십 초를 더 빨리 가잖아요. 나중에 이 분, 삼 분 늘어집니다. 틀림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십 킬로미터는 오히려 여의도 공원에 골인하기 때문에 여의도 공원 자체가 거기까지는 오르막 자체가 없어요. 그럼 아마 십 킬로미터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주 기록이 잘 나올 거예요. 십 킬로미터는 초반 일 킬로미터를 조심하시면 됩니다. 일 킬로미터를 내가 평소에 뛰는 것보다 십 초 느리게 가십시오. 그러면은 나머지는 조금 열심히 뛰고 오버 좀 페이스 했다 하더라도 갈 수 있습니다. 근데 초반 일 킬로미터에 오버 페이스 걸리면은 나머지 구 킬로미터가 괴롭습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해서 다들 피비 세우시고, 우리가 보통 대회를 강한 훈련을 한다든가 대회를 뛴다든가 하면은 보통 근손실이 많이 생깁니다. 근데 이 근손실이라는 건 참 재밌는 게 바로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골든타임을 넘겨버리면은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투, 투수가 막 백 개를 던졌어요. 그러면 선발 투수가 던지고 나서 뭐 합니까? 바로 아이싱을 하죠. 왜냐하면은 근손실이 처음에 요런 근육이 많이 던지다 보면 이렇게 부풀죠. 근데 대부분 이렇게 미세하게 조직이 찢어집니다. 그러면 안에서 출혈이 생깁니다. 이때 아이싱을 하게 되면은 수축이 돼서 원상복귀가 되면서 출혈이 적게 생깁니다. 결국은 운동선수라는 거는 근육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때 바로 아주 좋은 제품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합니다. 바로 헤임타 리커버리 슬리브라는 제품인데, 이 제품은 어떤 특징이냐면은 무게가 가볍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걸 라지 사이즈인데 보통 미디움 사이즈, 저는 이, 이거를 제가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착용하면은 실제적으로 제 같은 경우는 이게 라지가 커요. 보시다시피 좀 커요. 크죠?
어, 미디움 사이즈를 해야 되는데, 어, 라지를 했는데, 물론 여기 이런 경우는 뭐 여기 무릎이라든가 이때는 도움이 되지만 실제적으로 이 종아리가 가장 달리기 하는데 가장 많은 역할을 하죠. 그래서 이걸 언제 하냐, 골든타임이라 그랬죠. 바로 훈련 끝나고 즉시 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냉장고에 잠깐 보관하면 바로 얼어요. 그래서 이게 젤 타입이라서 바로 아이싱은 효과가 하고 똑같은데, 아이싱 같은 경우는 물이 뚝뚝 떨어지고 한 삼 분, 오 분도 안 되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한 이십 분 정도 지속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근육이 수축되면서 내 근손실을 최소화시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데피면 집에 가서는 사실은 운동 끝나고 한 시간 넘어가 버리면은요, 아이싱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삼십 분 이내로 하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 이후로는 뭘 합니까? 바로 뜨겁게 핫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온찜질을 해주시지, 이게 전자레인지에 일 분만 딱 하면은 결국은 한 삼십 분 정도를 지속하면서 다시 근육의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하다는 것은 쉽게 말해서, 어, 세포가 새로 생성되고, 쉽게 말해서 안에 노폐물들이 사라지고 피로물질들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면 운동하다 보면 젖산이 쌓입니다. 젖산, 피로물질, 그거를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헤임타 이 제품 하나, 슬리브 하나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냉온을 모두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제품이고, 요즘 많이 핫하게, 어, 뜨고 있죠. 무게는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게 M 사이즈 같은 경우는 육백 그램, 이 L 사이즈입니다. L 사이즈 같은 경우는 육백오십 그램, 그리고, 어, 엑스라지 같은 경우는 칠백 그램, 투엑스 라지 같은 경우는 칠백이십 그램입니다. 자, 이거 두 개 해봐야 일 점 사 킬로그램, 일 점 사 리터입니다. 우리 포카리 스웨트보다 가, 가볍습니다. 휴대하기 좋죠. 그래서 아이싱은 들고 다니기도 그렇고 금방 녹아버리잖아요. 그래서 요런 장점이 있습니다. 휴대하기 좋고 바로 착용할 수 있고, 그래서 요거를 갖고 다니면 좋고, 보통 보시다시피 발목, 종아리, 무릎, 팔, 팔꿈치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설명서가 나와 있고, 이 제품은 지금 현재 제가 이 라지인데, 라지 제품은 지금 품절 직전이 납니다. 사이즈가 별로 없다니까 요거를 좀 참고하시고, 어, 제가 백칠십삼에 몸무게 육십삼 킬로그램인데, 어, 미디움이 맞아요. 김보근 선수 같은 경우는 라지가 맞는데 조금 큰 사이즈니까 요 자기 신체 조건에 맞게끔 하시고, 가격은 실제적으로 인터넷에 삼만 이천 원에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제 이 유튜브 보고 유튜브의 링크를 통해서 주문을 하시면 삼만 이천 원이 얼마로 바뀌냐? 바로 이만 육천구백 원으로 바뀌는 요술이 있습니다. 저렴하죠? 그래서, 어, 필요하면은 왼쪽 오른쪽 두 개, 다, 두 가지, 두 개를 주문하셔도 되고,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지 사이즈가 없다는 점 참고하시고, 행사는, 할인 행사는 이 주만 진행한답니다. 이 주만 되고 이 주 지나면은 삼만 이천 원에 구매해야 되니까 참고하셨다가 내가 케어받는 사람, 내 근육이 행복해지는 상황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운동 후에 리커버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